뭐 어떻게 하려고. 미안. 안 돼. 너무 잘해서 미안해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안 되지. 뭐 이겨 먹으려고 그래. 미쳤어?
도저히 막을 수 환영합니다.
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안 올까 아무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오케이. 나이스. 너무 맛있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저거 아쉽던데? 나 집 가야 돼. 근데 너네 마순팔이 무려 오십이나 쌓였다는 사실 벌써. 자, 솔킬각. 아아아아아아, 노노노노노. 으아 으아 으아, 저게 안 먹어져? 강타 쓴 것 같은데 얘? 갔다고. 어떻게 어떻게 살려고. 이 초 안에 모든 콤보를 다 넣어버리는데 어떻게 살 건데 이거를. 반응 못하면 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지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야, 솔킬을 여기로 와야지. 야야야. 아니 뭔 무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정신 아닌데 저거? 서포터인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야, 얘 제정신 아니다. 우리 팀에 제정신인 놈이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안 돼요. 뭐 어떻게 어떻게 살려고. 되겠어요? 야, 우리 팀 왜 근데 지고 있음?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이게 아, 오메. 아따, 야이 겁내 무섭다잉. 야, 또 죽어. 뭐 잡았으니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어떻게 하려고. 너 뭐 돼? 너 안 돼. 뭐 하는데 이거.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무슨 플레이야 대체.
하면 백만원. 안돼요. 우와, 나. 야, 이들이, 니들이 사람이냐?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요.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르나. 뭐해? 잡았어. 우와, 미니언 봐. 고고고고고! 무조건 가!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쉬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해? 정신 안 차려? 너 무적 아니야, 아트야. 왜 이렇게 자기가 무적인 줄 안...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갔다. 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야, 얘들아, 뭐해, 뭐해, 뭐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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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아, 나 진짜 이상해요, 얘네. 뭐예요, 대체 정체가.
처치했습니다.
쳐, 쳐, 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뭐해? 정신 안 차려?
중입니다.
그 될 것 같아? 나야.
처치
뭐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아, 까비. 무조건 쳐. 그냥 쳐. 아, 모르겠고 쳐, 그냥. Good. 좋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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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얘들아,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죽는다 그러다. 가라고.
막을 수 없습니다.
죽는다고. 내가 말 안 했나?
포탑이
야, 내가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전장의
Nice? Good. 믿고 있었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
에이, 안 되죠. 정신 차려. 너 서포터야. 어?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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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냐? 나잖아.
파괴했습니다.
나라고. 슛! 볼.
마무리.
캐리. 지직. 어? 이놈들 봐라? 그치? 오, 뭐야. 잘 넣네? 이 녀석. 오케이. Good. 살루스. 야, 말파 와봐. 야, 뭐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보자, 말파야. 뭐 mid swap해? 내가 또 말파이트 팼는데 전문이거든. 감전으로 안 맞아봤지, 말파이트야. 제이스한테.
환영합니다.
싫어요. 니 알아 하십시오, 그거는. 나이스! 플 써라, 엄마. 컷.
퍼스트.
플도 안 써. 넌 져야겠지. 왔어, 말파야. 어떤데? 뭔가 이상하지? 어, 뭐야, 이 제이스 뭔가 이상하다 라고 느끼지, 바로. 바로 봐주면 좋은데? 안 봐줄라나? 혹시? 야, 너 미드 와야지. 야, 자르반 내려오는 걸 봤는데도 거기로 가는 거는 나보고 그냥 너 알아서 해라 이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카직스 너무 아쉽다, 너 플레이 진짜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오케이, 인정. 이거면은 뭐. 왜 저러지? 야, 너 무적 아니야, 이나. 어쩐지 망나니가 미드를 온다 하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져라. 죽어요, 그러다. 까불지마. 못 이겨, 미드 말파는 미드 제이스. top이랑 상성이 다르다고. 육 초. 이렇게 각. 가라. 와, 이걸 피해. 진짜 개고수. 아, 미안. 오메. 안 되지, 이 녀석아. 넌 보구잖아. 보구가 어디 미드 라이너를 다 맞추려고. 더 배워와. 야, 빼야지, 빼야지.
적이 미쳐날
뭐하는 짓이야, 그게?
Moving moving moving. 됐쥬? 못 맞추쥬? 아무것도 못했쥬? 김어리 안 돼도 안 맞아요. 제정신이 아닌데? 거기 있을 거라는 당연한 상상조차 못하는 건가? 자꾸 미드에 궁 쓰는 건방진 서포터 컷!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안. 안돼. 뭘 미안해. 너무 잘해서 미안해 사실. 그래 그래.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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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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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호구야 그거야. 슛? 어? 아 어디가? 에이 그 되겠어요? 아 잘 가고.
학살 중입니다.
너무 무리한데? 져야겠지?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해주잖아. 이게 미드야. 깔끔하잖아. 멋있잖아. 간지나잖아. top 왜 안 빼는데? 죽었네 저거. 재영씨 아닌데 맵 안 보냐?
당했습니다.
해야지 뭐해. 탁? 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오면 죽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뭐 이겨 먹으려고 그래. 미쳤어?
도저히 막을 수 포탑을
제 계산 정확하거든. 친다고? 잠깐만요. 진짜예요? 너무 무섭고. 진 노플이라고? 톡? 에이 어떻게 가려고. 안 돼. 되겠냐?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가겠죠? 끝났죠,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되겠냐, 말파야. 안 돼요. 이것도 못 맞추냐? 서포터 아니랄까봐 진짜.
헉! 네요. 캐리. 쉽다 쉬워. 어? 편집 오네가이시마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저러지? 아, 어디가?
뛰고 있습니다.
까부시마. 아, 진짜 top bottom 진짜 개.
게임.